두 번째 용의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LG에너지솔루션 준비해 주셨는데요. 역시나 특허 소송 관련해서 승소했다라는 소식 전해지면서 약 8%가량의 어마어마한 급등세 보여주고 있습니다, 반장님.
네, 맞습니다. 최근에 사실 2차 전지나 배터리 쪽이 좀 굉장히 흐름이 좋죠. 바닥권에서 잘 탈출을 하고 있는데 배터리 시장의 판이 조금 다시 짜이는 좀 모습이 좀 있어요. 특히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ESS용 LFP 배터리 대량 양산에 성공을 하면서 글로벌 시장에서 완전히 새로운 주도권 싸움을 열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에 실적까지 기대를 뛰어넘으면서 시장인 이 회사에 다시 주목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. 차트를 보시면은 지난 5월 달에 바닥이 나왔었죠. 바닥 확인 후에 기술적인 반등이 붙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외인기관의 대량 매수가 들어오는 걸 우리가 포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러면서 추세는 빠르게 살아나주고 있었는데요. 거기다가 최근에 2차전지 주들의 반등 흐름과 글로벌 이슈들까지 맞물리면서 이 바닥권을 완전히 탈출하려는 모습입니다. 다만 이제 시장에서 조정이 좀 적지 않았었던 만큼 매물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오더라도 40만 원대 단기 고점 구간에서 매물 소화를 어떻게 하는지 돌파가 되면은 그 다음 밴더인 45만 원, 그래서 50만 원까지 좀 열어놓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